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봉쌤입니다. 저 오늘 이 시간에는요, 나는 팔봉쌤 유튜버다는 주제를 가지고 또 처음 이렇게 뭔가를 찾고 있는 분들, 또 이 중년분들이 유튜브를 지금 이제 하고 계시는 분, 또 하려고 또 이렇게 고민하고 또 이렇게 어떻게 하면 되지 하면서 좀 망설이고 있는 분들, 또 하고자 하는 마음은 꿀떡 같은데 용기가 없어서 정말 또 이렇게 바로 시작 못하는 분, 그죠? 또 잘 되시는 분, 큰 유튜브에서는 아, 이렇게 못하는 팔봉쌤도 있구나, 이렇게 또 봐주시고요. 정말 또 저도 한 3년쯤 되는데요. 한 이제 구독자 곧 한 4만 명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 되면 중년의 나이가 계묘생 63년생 62세인데요. 그래도 나름 열심히 했구나, 잘했구나 하시는 분들도 없잖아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데 이 세상에서 제가 살아오면서 가장 해본 것 중에 가장 쉬운 것이 유튜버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자식 농사도 힘들죠. 직업을 가지는 수없이 또 이렇게 자영업을 평생 해본 것도 힘들죠. 철학관은, 저는 철학관을 운영하고, 이 컨텐츠가 주로 이제 주 영상은 오늘 운세를 올려드리고요. 또 사주를 풀어드리고, 또 소체 영상에서는 주변의 경치들, 우리 일상생활들을 소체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걸 주 컨텐츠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섭지만 정말 제가 살아본 것 중에서는 가장 쉬운 것이 저는 유튜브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 저는 참 34세 되는 이제 91년생 장애 아들이 있고요. 그 밑으로는 8년 터울로 이란성 남녀 쌍둥이가 있습니다. 젊을 때 누군가가 장애 아빠들은 그런 생각하거든요. 아, 상속이 된다 이러면 눈이 바짝 띄어요. 그래서 이 다단계도 해봤고요. 자식인데 물려준다는 어떤 의미로. 그렇지만 그 다단계는 눈만 뜨면 남을 찾아가야 되고요. 정말 또 서러움 또 남의 감정, 남의 마음까지 타여 어루만져야 되고, 또 어느 순간에 오르르 무너질 수도 있고요. 그죠? 또 사이가 나쁘면 그러지 않습니까? 어제까지 또 친구가 적이 되기도 하는데 이 유튜브는 세 가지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가 없어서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여기서 더 큰 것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세세하게 넘으면 뭐 20가지도 넘겠지만 유튜브에서 제가 경험한 거는 세 가지가 없더라. 그것을 산무라고 제가 붙여봤어요. 첫 번째, 정년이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다 지금 정년퇴직을 하고 지금 계약직으로 1년씩 1년씩 한 2년씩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 또 경찰 제대한 사람, 뭐 한 퇴직한 사람들은 가까운 뭐 관공서 같은데 한 1, 2년짜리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고, 물론 경찰이나 교육 공무원이나 소방공무원이나 이렇게 뭐 정말 또 이렇게 대기업에 정년하시는 분들은 보통 뭐 퇴직금 외에도 국민 그 연금이 있지 않습니까? 군인연금, 교육연금.
이런 연금들이 우리 친구는 원사로 제대했는데 한 월 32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저는 지금 조기연금을 신청했는데 월 60만 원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대부분 평균 연금이 한 60만 원에서 한 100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대기업에 평생 근무하고 평생 공무원이나 평생 또 교장선생님 교사로 또 정년퇴직하신 분, 군인, 경찰, 뭐 소방 이런 분들은 뭐 일반 공무원도 다 제외하고요. 대부분은 한 60만 원, 100만 원 정도 평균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그런데 최하에 한 60만 원 정도 된다고 보죠. 우리가 또 70세가 넘으면 하위 70% 그죠? 여기서는 기초연금이 한 30만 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이를 먹으면 돈은 더 필요하죠. 왜 그러냐면은 자, 몸은 자꾸 아파져서 그죠? 병원은 더 많이 가야 되는데 수입은 없으니 돈은 더 필요하다는 겁니다. 한 40, 50대 겪을 때는 주로 뭡니까? 부고가 많이 왔어요. 부고는 이제 우리 나이가 있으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세대가 되죠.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가 돌아가신 세대, 저도 이제 두 부모님이 다 작고를 하셨는데요. 그때 부고로 와서 부조금이 또 많이 나갔는데 또 정년퇴직이 되는 이쪽 나이에서는 보니까 뭡니까? 청첩장이 계속 날아와요. 자녀들의 혼사, 그죠? 얼마 전에는 친구가 전화가 와서 네 앞전에 내 결혼식에 왜 부조를 안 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장애 자식이 있어서 속으로 참 그 소리가 너무 가슴을 아프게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나는 장가를 못 보내는 자식도 있는데 부조 안 한다고, 그죠? 투정을 부리니 얼마나 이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니는 참 부조를 받을 수 있는 자식이 있어 좋겠다, 이런 얘기도 제가 설사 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시간 제약이 없습니다. 우리 중년의 나이는 그죠? 잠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 그래도 새벽이 길고 긴데 참 리모컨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뭐 주물럭거리는 것도 하루 이틀이고요. 또 눈도 나빠지고요. 그래서 시간 제약이 없으니 우리 같은 중년들은 잠이 빨리 깨니까 그때 업로드 시키면 되는 겁니다. 또 업로드 얘기가 나왔으니 하는 말인데, 아이고 난 할 줄도 모르고 깔 줄, 저도 그 주변에 지인이 깔아줬어요. 또한 뭡니까? 처음에 영상을 찍을 줄 몰라서 카메라를 뒤집었어요. 이렇게 바로 보고 찍으니까 글씨가 거꾸로 나오더라고요. 카메라를 뒤쪽으로 보고 후라시를 보고 이렇게 켜야 되는데 앞으로 보고 이렇게 셀카라 그러죠. 셀카로 찍으니까 뭡니까? 그 영상이 거꾸로 그 글씨가 이렇게 시간 제약이 없다는 거, 없다 제약 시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런 만큼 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참 이렇게 뭡니까 딜레마에 빠지기도 하고요. 그죠? 슬럼프도 있었지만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지난 2년 한 3년 정도 되는데요. 2년 반 정도까지 뭡니까 한 3만 명을 지금 구독자분들을 이렇게 만났으면요. 지난 6개월 동안 10,000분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시간 속에서 점점 더 빨라진다는 것을 지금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시간 제약이 없는데, 자, 그러면 나중에도 평생 이 유튜브에서는 이런 게 있더라고요. 내가 아무리 포항 지역에 철학관 중에서는 구독자가 가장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 올려놓은 분들의 영상, 먼저 시작한 분들의 영상은 지워지지 않고 제가 아무리 많아도 그분 앞에 놨을 수는 없더라고요. 영상이 제가 뒤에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이 영상을 자영업하는 분들은 빨리 올려놓는 것이 가장 좋다. 자, 그러면 내가 컨텐츠가 없다고 하면 남대문 시장에 그 장사하시는 분들은 남대문 시장 오늘 이 점포, 내일 저 점포, 옆집 앞집, 그 수훈이 입마, 그죠? 그 밥집 이렇게 그냥 찍어 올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 많은 컨텐츠죠. 자, 그것도 없다. 그럼 동네 마시를 매일 잠이 없으니까 도는 겁니다. 이 말, 이 동네 속에 저 동네 속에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냥 뭐, 자, 내 얼굴을 드러내기 부끄러우면 그냥 말소리만 들어가도 되고요. 경치만 보여드리면 됩니다. 팔봉쌤은 요즘 그 새벽에 나가서 오늘의 운세도 그냥 그 경치를 보여드리고 저 얼굴은 나가지 목소리만 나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더 호응이 좋더라고요. 주변에 아름다운 경치, 오일장도 돌면서요. 저는 주로 이제 오일장이나 포항의 죽도시장, 그 다음에 활어센터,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가까운 거리를 주로 촬영을 하고, 예, 또한 뭐 이렇게 트로트 가수 소개를 하고 트로트 노래도 올리고 이렇게 소처는 그렇게 하고요. 주 영상은 오늘처럼 이렇게 유튜브라든가 운세에 대해서 올리는데 그래도 뭐 작지만 한 4만 명 정도 구독자를 지금 만나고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뭐니 뭐니 해도 수입이 궁금하시겠죠. 수입은 대중 없습니다. 1000명 때도 제가 수입이 더 많을 수도 있었고요. 4만 명일 때도 1000명보다 못할 때도 있습니다. 예, 전에 겨울쯤에는 우리 업은 철학관이라서 수입이 뭡니까? 연말 연시에 해가 바뀔 때 가장 많이 보거든요. 12띠별로 운세를 볼 때는 또 수입이 확 늘어나고요. 또 여름에는 또 운세를 잘 안 보니까 사실 쇼츠 영상으로 해서는 그렇게 또 수입이 또 줄어들고요. 그래서 수입은 이 뭡니까? 구독자 수하고는 비례하지가 않고 단지 구독자가 많으면 유리하다는 것은 오늘 지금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보고 있는 영상이 제가 4만 분이 되면 이 4만 명에게는 무조건 구독자에게는 이 영상이 그죠? 가겠죠. 그래서 볼 확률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조회할 확률이 많아지는 거지 100만 명이다 1000만 명이다 많다고 해서 무조건 수입이 그달 그달 많이 나오는 건 아닌데 많이 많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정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뭐가 자본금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도 지금 삼각대 하나고요. 제가 쓰는 그 휴대폰입니다. 저 이 재산이 다거든요. 예, 저는 편집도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다른 분들은 편집해서 하루 올리는데 한 시간 하루도 걸리고 하는데 저는 10분 받고 사실 걸리질 않습니다. 자, 그런데도 성공한 사람들이 또 많습니다. 자, 제가 아는 유친들, 우리가 유친이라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만난 분들, 한백산 도깨비, 적토마징, 황도 이장, 그죠? 그 다음 성호 육묘장, 뭐 포항 아재 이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마카다 TV 별 보면 거의 이 편집이 없거든요. 그래도 황백산 도깨비 마카다 이런 분들 황도 이장 또 포항 아재 전 몇십만석 되고요. 그죠? 황도 이장 10만 명은 좀 늘어가고 있고 저는 좀 적은 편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특별한 기술 없이 일상생활, 그죠? 황도 이장이면 그냥 진돗개 두 마리 하고, 그죠? 뭐 그냥 노는 걸 올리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도 뭡니까? 구독자 10만이 넘어가는 거죠. 예, 그런 분들은 아마 황도 이장님도 다른 수입보다는 지금 유튜브 수입이 더 많지 않을까. 한백산 도깨비님도 택시 하시는데 택시 수입보다는 유튜브 수입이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 적토마 진 그 유친님은 내년에 퇴직인데 아마 벌써 5만 명이 넘어가니까 퇴직되면서 아주 자동적으로 이 유튜브로 연결이 되고 되니까 그분은 그만큼 예, 유튜브에서 출세길이 빠르겠죠. 또 그러고 가정적으로 안정이 되고요. 또한 얼마 용기를 주겠습니까? 그죠? 슬럼프가 있다가 또 이렇게 요즘은 소체 영상이 있어서 더욱더 예, 하기 좋다는 것도 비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팔봉쌤은 하루에 소처를 10개 이상은 올리고요. 일반 이런 영상은 오늘의 운세라든가 이런 영상은 한두 개씩 해서 한 달에 그러면 그 영상이 한 350개 정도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소처 영상 10개는 그냥 주변에 그냥 잠이 없으니까 돌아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주변에 뭐 그 유원지도 있을 거고요. 시장도 있을 거고요. 그죠? 가다 보면 해육장도 있을 거고요. 그냥 내가 볼 수 있는, 누군가에는 전 세계에서 보지 않습니까? 유튜브는 누군가는 이런 경치들이 관심 있고요. 또 시장 아줌마들이 관심 있고 시장에 꽈배기 굽는 이런 것들이 누군가에는 관심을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본금 없이 휴대폰 하나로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또 우리나라는 OECD 그 중에서요, 국민연금이 한 33. 몇 프로에서 평균보다 한 10%가 낮더라고요. 평균이 40, 한 22% 되는데 우리는 32% 돼서 우리 전 OECD 중에서도 10%가 낮아요. 그래서 점점 이제는 수명은 길어나고 더 늘어나죠. 근데 이제는 돈은 더 필요하고 아픈 데는 더 많아지니 오늘 영상은 정말 50대, 60대, 70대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또 지금 무엇을 하려고 망설이는 분 있지 않습니까? 아, 팔봉쌤 영상을 보시고 아, 이 사람 보니까 나이도 중년 나이 이런 사람도 하는데 낸들 왜 못하겠나 이렇게 또 마음가짐을 가지고 해보시면 됩니다. 그죠? 또 한두 개 업로드 해서 하다 보면 자신감도 생기고 또 하다 보면 슬럼프도 있거든요. 그럴 때 또 이렇게 팔봉쌤 오늘 이런 영상을 보면서 또 용기를 내서 같이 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댓글을 달고 이러다 보면은 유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도와드리기도 하고요. 또 제가 아는 거는 또 이렇게 뭐 댓글로 붙여주기도 하고 이러면서 인생을 같이 살아가는데, 자, 마지막 한 가지는 뭡니까? 제가 나중에 사후에, 그죠? 우리 언젠가는 이 사후에 이 세상을 떠나지 않습니까? 내 손자, 그죠? 손녀, 외손녀, 외손자, 또 우리 자식들, 며느리, 사위들이 언제까지, 언제나 나의 얼굴을 볼 수 있고, 그것도 좀 더 젊을 때 초상화를 볼 수 있고, 아, 우리 시아버님이 이렇게 참 열심히 살았네, 우리 아버지 이렇게 열심히 살았지, 이러면서 눈물도 흘릴 것이고, 또 아버지가 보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영상을 틀면은 아버지가 그 유튜브가 존재하는 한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유튜브는 제가 해본 것이 사업 중에서는 가장 쉬운 사업이고 또 죽을 때까지 영원히 할 수 있는 사업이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권유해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처음 영상을 해보려고 하는 사람, 또 하면서 잘 안 되시는 분, 그죠? 또 이런 분들을 혹시 댓글을 주시면 제가 아는 한껏 설명을 해드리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잠이 없으니까, 예, 뭐 답변은 얼마든지 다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오늘 영상이 작으나마 좀 하다가 슬럼프에 빠지거나 좀 이렇게 아이고 뭐 잘 안 되더라 하시는 분에게는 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 간절하고요. 꼭 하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해본 것 중에는 가장 쉬운 것이 유튜브다. 이렇게 요새는 요즘 사회는 또 이 쇼츠란 것이 있어서 너무나 수입 올리기도 좋고요. 구독자가 잘 들어옵니다. 오늘 영상 꼭 참고를 하시고, 팔봉쌤은 하루에 그 쇼츠 영상 10개 이상, 일반 영상 한두 개 이상을 매일 업로드 한다는 것도 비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옛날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천재의 천재의 머리보다 몽땅 연필이 더 강하다. 이런 말이 무슨 얘기냐면 노력하는 자에게는 이길 자가 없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우리 중년 나이에 마지막 팁을 드리겠습니다. 맨날 그 맨발 걷기를 하면서 저는 매일 아침에 영상을 구상을 하는데 오늘 또 맨발 걷기를 하면서 이 영상을 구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면 치매도 오지 않겠죠. 그죠? 아무래도 계속 생각하게 되니까요. 그죠? 나이를 먹어서 자꾸 생각할 것 없고 뭐 말할 것 없는데 매일매일 뭔가 연구를 생각하면서 우리 고습도 외칩니까? 치매 안 오려고 한다고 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중에 일거양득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만 줄일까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정말 모든 사람에게 도움돼서 하는 마음 간절하고 누군가 시작하는 사람에게는 큰 용기를 주는 영상이 됐으면 마음 간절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 삼무 세 가지가 없습니다. 정년이 없다, 시간 제약이 없다, 자본금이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모두 정상에서 만납시다. 그러고 댓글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